이 이미지에는 2015년 호주 양의해 기념 루나 4종 세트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. 텍스트를 두 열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. 왼쪽 열 디스서티피케이트 에컴파니스 A4 코인스 컴프라이징 일 온스프루프 불리온, 길디드 앤드 콜로워드 코인스 프롬 더 오스트레일리안 루나 실버 코인 시리즈 E2015 이어 오브 더 부트 스트럭 바이 더 퍼스민트 프롬 99.9% 퓨어 실버 이치 코인 이즈 이슈드 AS 리갈 텐더 언더 더 오스트레일리안 커런시 액트 1965 더버스 데이츠 포 피플 룰드바이더 차이니즈 루나 고트 인클루드 1919, 1931, 1943, 1955, 1967, 1979, 1991, 2003앤드 2015. 오른쪽 열 도즈본 언더더 인플루언스 오브 디스 사인 알세드 투비 엘레건트, 차밍 아티스틱 기프티드 앤드캄더 리버스 오브 이치 코인 데픽스 에이 패밀리 오브 쓰리 고추 스탠딩 인 레이 스티리즈 드 루럴씬, 더 차이니즈 캐릭터 포보트 a n d 인스 inscription year 더구트 얼소 어피어 인더 디자인 위드 더 퍼스민트 에스 트레디셔널 피민트 마크 요약하자면 이 텍스트는 호주 퍼스 조폐국에서 발행한 2015년 양해해 기념 문화 세트에 대한 설명과 함께 양띠 해에 태어난 사람들의 성격 특징과 주화뒷면 디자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주화는 99.9%수능으로 만들어졌고 호주 통화법에 따라 법정 통화로 발행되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